Hello everyone. 어, 도키의 어, 미국 주식 채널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어, 오늘 알아볼, 함께 알아볼 종목은요, 어, 퀄컴입니다. 어, 퀄컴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미국 주식 하면서 맨 처음으로 투자했던 주식이기도 하고요. 그 이유가 성장주이면서도 배당금을 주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제 단순하게 그 이유로 투자하게 되었습니다. 아, 퀄컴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어, 일단은 가장 많은 수익을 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아, 최근에 이제 어, 십삼 퍼센트 이상의 이 주가 이제 가격이 오르면서 어, 그거로 인해서 많은 수혜를 받았고요. 어, 그래서 더 관심이 가게 되더라고요. 어, 실제로 이제 앞으로의 미래 전망은 어떤지, 그리고 지금 이 상태에서 사도 되는 종목인지 한번 함께 알아보고자 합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이제 퀄컴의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하겠죠. 과연 퀄컴이 어떻게 이제 수익 구조, 어떠한 수익 구조를 갖고 있으며, 어, 앞으로 미래에는 어떠한 방식으로, 어, 돈을 벌어 나가겠구나 하는 아이디어가 있으면은 이제 조금 더, 어, 망설임 없이 투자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다면은 이 기사와 함께 알아볼까 합니다. 아, Doubling Down on Qualcomm. 어, 이 The Value Trend 쪽에서 이런 기사를 냈고요. 어, 한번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아, Summary. 아, Qualcomm has beat estimates and surprised investors with Huawei settlement. 어, 화웨이와의 그런 분쟁이 있었죠. 어, 분쟁이 있었는데 그런 분쟁이 끝나면서 이제, 어, 어, 끝남과 동시에 퀄컴 쪽에서 이제 이번 큐쓰리 쪽에서 굉장히 좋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그, 좋은 성적을 받아가지고 그로 인해서 올랐죠, 주식이. Despite thirteen percent surge, stock remains undervalued in my opinion. 십삼 퍼센트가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생각했을 때는 이 퀄컴이라는 종목은 여전히, 어, 평가가 낮게 되어 있다, undervalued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five G will increase growth and also profitability. 그래서 이제 파이브지가 이제 그 성장성, 퀄컴의 성장성을 높게, 에, 만들 것이며 그로 인해서 수익성도 높아질 것이다 라는 것이죠. I have reached the target price of two hundred fifty dollars using a five-year D C F valuation. 어, 이제 디씨에프 valuation을 통해서 봤을 때는 이백오십 달러가 됐다라는 거죠. 지금 한 백십 달러 정도 하는 걸로 아는데, 어, 두 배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 목표 주가를 보-, 바라보자면 말이죠. 그래서 thesis summary를 볼게요. 이제 Qualcomm Incorporated has once again beat estimates and surprised investor, making the stock jump over ten percent in a few days. 그래서 이제 나스닥에 이제 들어가 있는 퀄컴은요, 어, 이번 큐쓰리의 실적이 좋아가지고, 어, 이제 컨센서스를 깨버리고요. 컨센서스, 컨센서스라고 하면 이제 애널리스트들이 이제, 어, 이 주가의 목표 주가는 이, 이 주가가 갖고 있는 목표치는 얼마 얼마다 이렇게 설정해 놓은 게 있거든요. 근데 이걸 깨면은 이제, 어, beat 했다라는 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에 예, 퀄컴 같은 경우는 컨센서스를 beat 했고요. 그로 인해서 이제 십 퍼센트 이상 오르는 효과를 봤네요.
The Huawei deal and five G are just beginning to show their true potential, which is why I am doubling down on Qualcomm. 그래서 화웨이와의 deal 그리고 파이브지가 이제 슬슬 이제 진짜 그런 가능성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 퀄컴 같은 경우는 두 배 이상 오를 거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래서 latest quarter를 볼게요. On Wednesday, the twenty-ninth of July, Qualcomm released its third quarter result for the year, which for the most part pleased investor. 그래서 칠월 이십구일 날 퀄컴 같은 경우는 이제 삼 큐의 성적을 결과물을 냈는데 그게 바로 이제 대부분의 investor들을 기쁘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Non-GAAP E P S came in at zero point eight six dollars, beating the consensus estimate by zero point one five dollars. 어, Non-GAAP 이피에스라고 하네요. Non-GAAP 이피에스. Non 보통 이제 갭이 있고 non-GAAP이 있는데 GAAP 같은 경우는 이제 모든 이제 그 미국 회사들이 따라야 하는 그런 회계 기준입니다. 아, 근데 그 안에는 이제 어 되게 쓸데없는 것도 많이 포함되어 있다고 알고 있거든요. 어 근데 뭐 예를 들어서 뭐 구조조정 했을 때 들어가는 비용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acquisition and merge 같이 합병 뭐 이런 인수에 들어가는 비용이라던가 이런 어 부가적인 것도 많이 들어가 있어서 어 이제 볼 때는 non-GAAP을 봐야 한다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non-GAAP 이피에스니까 어, non-GAAP의 기준으로 earning per share에서 나오는 이제 성적이 이제 영 점 팔육 달러로 그 컨센서스를 영 점 일오만큼 깼다는 거죠. 영 점 일오만큼 깨서 좋은 성적을 얻었다. 아, 그래서 이피에스가 뭐냐면은 하나의 주식당 이제 벌어들이는 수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이피에스는 어떻게 보면 또 굉장히 중요한 수치이기도 한데요. 이피에스가 오르면 주가도 같이 이렇게 어, 오르는 그런 추세를 보이기 때문에 이피에스를 따는 것도 굉장히 좋은 투자 방식이라고 봅니다. Uh, revenue came in at four point nine billion and the Q T L segment performed better than expected. 어, 그래서 revenue는 이제 사 점 구 billion을 갱신했고요. 어, 큐티엘은 Qualcomm 어, Technology License라고 알고 있습니다. 라이센스인데 예, 그쪽에서도 이제 예상치보다 더 잘했다고 하네요. 어, 물론 이제 was still down nineteen percent year on year이니까 어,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을 비교했을 때는 십구 퍼센트만큼은 어, 다운돼 있다고 합니다. 어, 그럼 간단하게 큐티엘이 뭐냐 공부해 볼까요? QTL 미리 띄워놨습니다. 그래서 License and Patents that enable the technology of tomorrow. 한마디로 퀄컴 같은 경우는 이 큐티엘을 통해서 끊임없는 이제 수익을 창출시키고 있어요. 어, 자기네들의 어, 라이센스를 다른 회사에 쓰게 해줌으로써 그거에 대한 돈을 받는 그런 방식이죠.
그래서 이 과연 이 퀄컴 플랫폼 이제 QTL 안에 뭐가 들어있냐 볼까요? 모바일이 있고 랩탑, 그다음 Virtual and Augmented Reality, 이게 바로 그 에이알, 브이알, 에이아이 이런 거죠. Automotive, 어, 아다스니까 이제 자율주행 그런 것도 있네요. 그다음에 Wearable, Consumer Electronics, Networking, Industrial IoT 이렇게 어, 다양한 분야에서 이제 갖고 있는 걸 알고 알 수 있습니다. 그다음 Qualcomm Products by Technology를 보시면은 파이브지도 있고요. 어, 에이아이, Artificial Technology도 있고 Bluetooth, RF System Processors, Wi-Fi 엄청 많네요. Audio, Automotive, Camera 어, 정말 많습니다. Laptop, Networking, Smartphone, Smart Cities, 어, Wearable Smartphone, 어, Smart Homes까지 어, 정말 많습니다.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분야에서 이제 퀄컴이 어, 많은 라이센스를 확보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 보시면 QCT revenue rose seven percent. Uh, below we can see the income statement from the ten Q filing. 그 다음을 보겠습니다. Uh, revenue from the equipment and service has seen strong growth, beating the last year despite the setback of the worldwide pandemic 이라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게 revenue인데 equipment and service 쪽에서는 이제 어, 이천십구 년의 기록을 깼네요. 삼천오백삼십일에서 삼천칠백구십사로 깼습니다. 어, 그래서 코비드 나인틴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좋은 성적을 낸 거는 참 잘한 것 같습니다. On the other hand, licensing revenue came in at just over one billion. 그래서 어, 그런데 그 반면에 이제 어, licensing 쪽에서는 이제 딱 이제 원 billion을 어, 이상을 갱신했네요. 그러니까 지난해에는 이제 식스 billion을 이제 가졌, 가졌는데 어, 올해는 원 billion을 겨우 넘었습니다. Uh, from the side of the cost, uh, Qualcomm seems to be following a good trend of decreasing the cost of the revenue and 에스지에이 while 알앤디 is on the rise. 이 부분을 보시면은 어, 여기 보시면은 이제 cost of the revenue 있죠. 어, revenue에 대한 revenue에 들어가는 그런 돈이 있는데 그 돈이 이제 작년에 비해서는 낮아졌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좋은 거죠. 어, 특정한 어, 물건 이런 걸 만드는데 필요한 비용이 적게 든 거니까 잘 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이제 에스지에이죠. Selling General and Administrative. 그러니까 뭐 판촉 비용이라고 볼 수 있네요. 이제 판매하고 뭐 그냥 general하게 들어가는 것들이 이제 어, 오백사십칠에서 오백십일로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도 되게 좋은 거고요. 근데 이제 알앤디 늘었네요. 어, 천삼백팔십에서 천오백이십으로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알앤디 쪽은 늘어나고 이제 다른 쓸데없는 비용들은 점점 줄어가고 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은.
This can be seen in the higher E B T margin for Q T L 해서 어, EBT 같은 경우는 이제 earning before tax인데요. 어, 이제 세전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어, 세전 부분에서 QTL 같은 경우는 이제 높은 부분을 차지했다. Which came in at sixty-two percent. On the other hand, Q C T delivered a sixteen E B T margin. 어, QCT 같은 부분은요. 어, 제가 찾아보니까 여기 보시면은 큐씨티가 이겁니다. 아, Technologies that empower users to do more. 그래서 이제 QCT, Qualcomm 씨디엠에이 Technologies, 이게 파이브지 쪽인 것 같아요. Develops and supplies integrated circuit and system software based on 씨디엠에이, of, of O F D M A and other technologies for use in mobile devices, tablets, laptops, data module, handheld wireless computers and gaming device. 정말 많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런 어, 테이블, 태블릿이나 컴퓨터, 어, 노트북, 그 다음에 핸드폰, 어, 그 다음에 손에 들고 쓰는 모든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씨디엠에이라는 기술을 사용해서 이제, 어, 이제 개발이 되는데요. 어, 이런 것들을 갖고 있는 거죠. 큐씨티가 이런 소프트웨어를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시스템 소프트웨어 이런 것들을 갖고 있고요. 어, Integrated Circuit 이런 것도 갖고 있으니까 어, supply를 해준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바로 어, EBT, 어, Earning Before Tax가 십오 퍼센트나 낮나요? 낮, 낮다고 하네요. 십오 퍼센트. 근데 이거 for, 어, for 어, 이천십구인데 어, 십오 퍼센트인데 이제 이천이십 년 최근에는 십육 퍼센트까지 났으니까 좋은 거죠. 확실히 좋은 겁니다. 그래서 product portfolio를 그냥 간단하게 보면은 어, mobile station 모뎀과 RF front end, 그다음 other wireless 제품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어, 팔고 있습니다. 팔, 팔고 있습니다. 어, 아마 어, 공대분들은 조금 더 잘 어, 익숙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 보시면 other our circuits include the mobile data modem, Qualcomm single chip and Qualcomm Snapdragon. 이 Snapdragon 많이 들어보셨죠? 어, Snapdragon 이런 것들을 이제 supply 한다고 하네요. 어, 그리고 RF products are designed to simplify the RF design for LTE multimode. LTE 많이 들어보셨죠? 엘티이에 관련된 제품도 있네요. 어, 그래서 여기 보면 와이파이도 있고요, 블루투스도 있고, Frequency Modulation, FM, 그다음에 Near Field 어, Communication 이렇게 뭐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큐씨티와 QTL 쪽에서 활약을 하고 있는 퀄컴입니다.
아, 오케이. 그 다음에 계속 볼게요. Uh, the overall results are good considering the challenges faced in twenty twenty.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땐 되게 좋습니다. 이제 이천이십 년에 직면한, 사, 직면한 위기를 감안하자면 전체적으로는 좋습니다. However, the most encouraging piece of news and perhaps the reason Qualcomm jumped over thirteen percent upon the release was the mention in the report that company had settled a licensing dispute with Huawei and was putting in place a new arrangement. 그래서 어, 그러나 가장 여기서 이제 좋은 뉴스, 가장 좋은 뉴스는 말이죠. 어, 퀄컴이 이제 십삼 퍼센트 올랐다는 거, 어, 그리고 어, 올랐다는 것이고요. 어, 아, 그러나 여기서 이제 가장 좋은 뉴스, 가장 좋은 뉴스랑 그리고 이제 퀄컴이 이제 십삼 퍼센트 이상 올랐다는 것은, 올랐다는 그 이유는 말이죠. 어, 퀄컴이랑 이제 라, 어, 화웨이랑 그런 어, 분쟁이 있었는데, 어, 분쟁이 있었는데, 아, 라이센스에 대한 분쟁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이 깔끔하게 해소되었고 이제 그들 둘 사이에서 이제 새로운 비즈니스를 하게 될 수, 하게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Huawei just a small taste. The settlement with Huawei is double dose of the good news. 두 배로 좋은 뉴스라네요. 화웨이와의 뉴스가. On the other hand, it resolves the uncertainty of the payments that were already discussed. 그래서 이제 받을 수 있냐 못 받을 수 있냐 그런 부분이 확실히 해소됐기 때문에 이제 끝난 거죠. On top of that, it allowed two companies to move forward with new arrangement and could even lead to chip sales down in the line. 그래서 이제 그거에 더해서 이제 화웨이와 이제 퀄컴은 어 이제 새로운 이제 새로운 새롭게 이제 사업을 시작할 수 있으며 이제 이제 칩까지도 팔 수 있다고 하네요. 이 부분이 좀 중요하네요. In terms of the pure number, the settlement represents one point eight billion in unpaid revenue. 그래서 아직 계산되지 않은 revenue가 이제 일 점 일 점 팔 billion 달러나 되고요. 그거를 어 그냥 대충 바꾸자면은 이피에스로 바꾸자면은 영 점 칠오 달러나 된답니다. 아, 엄청나게 크네요. 영 점 칠오 달러로 이피에스로 받, 이번에 영 점 팔오 이피에스를 받았잖아요. 근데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settlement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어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화웨이와의 비즈니스를 하는 것만으로도 영 점 팔오 달러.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settlement 아직 그 정리되지 않는 revenue를 받는 것만으로도 일 점 팔 billion 달러를 받는 것만으로도 영 점 칠오 달러의 이피에스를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것은 엄청난 거죠. 그 다음 보겠습니다. However, what has gotten investors most excited is the idea that Qualcomm could be supplying chips to Huawei shortly. 어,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가장 이제 investor들을 어, 흥분하게 만들었던 거는 이제 퀄컴이 이제 화웨이의 칩을 이제 공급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죠. This could be a huge tailwind for the Qualcomm and would certainly raise growth forecast for the coming years. 그래서 이런 부분 덕분에 이제 퀄컴에 대한 기대 가격이 좀 높아질 거라 이것입니다.
But the deal with Huawei is just the tip of the iceberg. 근데 화웨이와의 이런 그런 deal은 단지 빙산의 일각이라는데요. 어, 계속 이제 보겠습니다. 어, 그게 뭔지 보겠습니다. 아, 뭐 이제 이건 큐티엘에 관한 부분입니다. 큐티엘에 관한 부분은 이제 Qualcomm has developed hundreds of the applicable technologies and licenses. QTL 쪽에서는 엄청나게 많은 라이센스들을 보유하고 있다는 거죠. 어, 이거 간단하게 그냥 수치로 보시자면은 퀄컴 같은 경우는 sixty-one billion dollar in R and D, 어, 알앤디로 이제 sixty-one billion 달러를 이제 어, 사용했다고 합니다. Billion 달러 같은 경우는 영이 아홉 개니까. 근데 달러니까 한국 돈으로 환산하면 영이 열두 개죠. 그러니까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일억, 십억, 백억, 천억, 육조네요. 육조. And licensed over thirteen billion device. 십삼 billion device입니다. 이것도 몇 개입니까? 아, 일 billion이 이제 십억이니까 와, 십삼억, 십삼억 개에 이제 해당되는 어 이제 기계들에 대한 라이센스를 갖고 있다는 거죠. 엄청나게 많죠. 엄청나게 많죠. 도대체 뭐 몇 개나 되는 거야? 어. 그래서 그래서 이제 어 그거에 더해서 the growth of the Qualcomm will not be capped by the number of the smartphone. Uh, the company has myriads of the technologies applicable to other fast-growing areas such as A I and I O T. 아까 봤을 때 아, 아까 보신 것처럼 에이아이랑 IoT 쪽에서도 굉장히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랑 IoT 쪽에서도 굉장히 활약을 하고 있죠. 여기 에이아이 있죠? 에이아이 있죠? 여기 아, IoT 있죠? 아이오티도 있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잘하고 여기 에이아이 쪽 있네요. 이렇게 에이아이 있네요. 그래서 굉장히 잘하고 있고요. 음, 그래서 이제는 그 다음 부분을 볼게요. Put uh, five G is not just growth. five G continues to be dominant driving force behind Qualcomm's growth expectation. 파이브지라는 부분 덕분에 퀄컴이 이제 계속 잘하는데 굉장히 좋을 거랍니다. Uh, the technology is now reaching the point of the mass consumer rollout, although there have been a delays in manufacturing due to COVID. 그래서 어, 이제는 파이브지가 어떤 포인트냐면은 지금 현재 몇 명만 썼는데 이제는 그 이상 이제 mass production을 할 수 있는 상태로 온 거죠. 그 이유가 바로 여기 보시면은 이천십구 년에는 이제 십이 점 구 million밖에 안 썼는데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제 엄청나게 많이 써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파이브지의 어, 수혜주인 퀄컴 같은 경우도 그거에 비례해서 올라가겠죠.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The chart above shows a forecast for five G subscription in million. 그래서 이제 파이브지에 가입해 있는 사람들 숫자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만큼 많이 늘어날 거라는 거죠. 어, 그, 그리고 이제 리스크를 보겠습니다. 리스크. 이 리스크. If there is one thing that Qualcomm has to worry about is politics. 만약에 퀄컴 쪽에서 걱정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은 그것은 정치겠습니다. With the presidential elections coming up in November, 십일월 달에 이제 대통령 선거가 있는데요. Who knows what challenges the company will face in terms of the international trade? 어, 누가 알겠느냐? 어떠한 이제 그런 이제 도전, 도전적인 것들이 이제 직면하게 될지, 회사가 어떠한 거에 직면하게 될지 누가 알겠느냐? 어, in terms of the international trade니까 어, 국제 무역에 어, 관해서가 되겠습니다. A newly elected Trump could once again come down hard on countries like China, who have unfair trading practices. 그래서 어, 새로 이제 당선된 당선된 트럼프 같은 경우는 다시 한 번 더 이제 중국과 같은 이제 나라에다가 제대로 한 방 먹일 수 있다는 거죠. 왜냐면은 China 같은 경우는 어 이제 unfair trading practices, 어 이제 어, 불합리적으로 이제 거래를 하니까요. 라고 적혀 있습니다. Of course, the president who uh, president also wants to protect American business like Qualcomm, but not at the expense of the whole economy. 어, 물론 이제 대통령 같은 경우는 이제 퀄컴과 같은 자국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지만 전체적인 어, 경제가 내려가는 것을 전제하지는 않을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결국은 퀄컴뿐만이 아니라 어, 이제 국제적 거래를 하고 있는 미국의 대부분 회사에게 적용되는 거기 때문에 어, 퀄컴만의 리스크로는 보기 힘들고요. 어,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겠냐면 저 같은 경우라면 이제 십일월 달에 이제 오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때에 맞춰서 어, 계속 돈을 현금을 보유하고 있을 것 같아요. 계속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가 만약에 십일월에 크게 한번 하락이 나오면은 그때 또 돈을 추가로 넣을 겁니다. 지금은 조금씩 천천히 천천히 잔잔잔 사다가 이제는 딱 십일월에 크게 떨어지면 산다는 그런 전략. 좀 힘들긴 하겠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왜냐면 돈이 생기면 바로바로 넣고 싶어져가지고 조금 어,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계속. 어, 이거는 그냥 아까 말했던 어, 그 사람의 valuation 방법이고요. 이 작가의 valuation 방법이고 어, 이백오십 달러를 바라보고 있다고 하네요. 끝까지 갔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자, 어, 그래서 이 퀄컴에 대한 공부가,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공부가 간단히 끝났습니다. 이렇게 끝났습니다. 어, 어떠셨나요, 여러분? 퀄컴에 대해서 좀 더 잘 알게 되었나요? 어, 끝나기 전에 퀄컴의 주가에 대해서 살짝만 보고 끝, 가겠습니다. 퀄컴의 주가. 아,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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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게 제가 갖고 있는 이제 포트폴리오인데요. 어, 여기서 퀄컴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퀄컴을 보시면은 지금 현재 어, 최고점에 있네요. 최고점에 있고 이걸 ten years로 봐도 ten years로 봐도 이제 최고점에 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보통 최고점에 와 있으면은 이제 언제까지 신의 영역이라고 하잖아요. 이제 언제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른다. 그러니까 신의 영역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얼만큼 올라갈지 모른다니까. 이게 뭐 한 번 이렇게 떨어졌다가 이제 오른 게 오, 올랐는데, 그래서 한 번 떨어졌다가 이렇게 신고가를 깼죠. 신고가를 깼으니까 이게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앞으로 이렇게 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예, 올라갈 것으로 예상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이제 파이브지가 도래하면서 점점 올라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그러면은 어, 오늘의 퀄컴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I will see you again.